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 더즌 한번 봐볼 건데, 자, 더즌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나오고 있었죠. 자, 정부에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상용화를 하기 위한 법안들이 준비되고 있고, 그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는 더즌인 만큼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자, 이 거래일 연속 지금 좀 생각보다 힘을 못 쓰는 주가를 보여주고 있고, 그런 만큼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하시는 주주님들도 있는가 하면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주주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 만큼 좀 신고가의 영역에 있는 만큼 내가 결국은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지금 매도해야 되는 게 맞나, 더 올라가서 매도해야 되는 게 맞나, 이게 고민이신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자, 오늘 이 상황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더즌을 둘러싼 이슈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정확하게 매도해야 되는 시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이 얘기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선물도 남겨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더즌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데는 주요한 이유가 있어요. 어떤 것 때문이죠? 자, 정부가 지금 민주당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발의가 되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 스테이블 관련주의 동반적인 상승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가치 변동성이 없는 코인이거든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냥 이게 현금을 대체한다라고 보시면 생각하기가 제일 편하실 거예요. 현금을 대체한다는 말이 뭐예요? 이게 말하자면 새로운 화폐가 된다라는 건데, 자, 그럼 새로운 화폐가 지금 유통이 된다라고 하면 이 새로운 화폐를 만드는 곳들이 본격적인 좀 반응을 오겠죠. 자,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유력하게 보고 있는 게 카카오예요. 카카오. 자, 카카오 중에 이제 카카오페이죠. 왜 카카오페이냐? 자, 이 스테이블 코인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뭐 페이코인, 알리코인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러한 우리 뭐 배민페이도 있고, 생각해보면 쿠팡페이도 있고, 자, 이런 간편결제 시스템이 현금을 대체하게 되게 될 텐데, 그 중에서 접근성이 가장 좋아요. 왜? 우리 주주님들 중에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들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제일 활용이 많이 될 때가 어디라는 거예요? 카카오톡에서 운영하는 카카오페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더즌 카카오페이랑 지금 협업 중이면서 더즌이 카카오페이의 2대 주주예요. 즉 지분율로도 협업 구조로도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는요, 우리 뭐 입고 쓰고 먹는 게 제일 많이 쓰이잖아요. 그 중에서 먹는 거, 특히나 입는 거, 쓰는 거 모두 다 쓸 수 있는 쿠팡. 쿠팡 안 쓰시는 분 계세요? 더즌 쿠팡페이랑도 협업 중입니다. 자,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더즌이 수직 상승하는 거에 방점을 찍은 게 뭐예요? 더즌 아마존이랑도 협업을 한대요. 자, 이번에 지금 파트너 협력사로 합류가 되었고 하반기엔 동남아 사업에도 협력 파트너로 참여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최근에 지금 베트남도 코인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미국 같은 경우도 지니어스 법이 통과가 상원의원에서 됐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리고 나서 동남아도 결국은 뭐예요? 지금 결국은 다 모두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간편결제 시스템으로 지금 넘어가는 구조로 지금 시대적 흐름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그 중에서 지금 미국의 아마존 잡고 있고 한국에서 쿠팡, 카카오톡 잡고 있는 더즌 최대 수혜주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소식에 지금 그 기대감에 주가가 밀어 올려지고 있는데 저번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 주가가 좀 밀리고 있어요. 자, 이 모든 상황이 나온 건 무상증자예요. 아니, 무상증자 지난번에 끝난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자, 이 무상증자가 들고 오게 된 파급력이 상당해졌는데 뭐냐면, 자, 더즌 굉장히 특이한 종목이에요. 자, 신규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인데 그런 만큼 우리가 모르고 있던 폭탄이 하나 있어요. 이거요. 자, 3개월 보호예수 기간이 이제 곧 끝나는데, 왜냐? 3월 24일 날 상장을 했어요. 자, 그렇다는 건 3개월 뒤면 언제예요? 6월 24일이죠. 지금 며칠이에요? 6월 20일. 자, 그러면 언제요? 월요일 지나서 화요일 날 지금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게 되는데, 자, 이 187만 5천 주가 아니에요. 무상증자 진행했잖아요. 1대2로. 그러면 얘네들도 3배수로 늘어났겠죠. 자, 그러면 얼마예요? 562만 5천 주, 즉 500만 주가 넘는 물량이 보호예수 물량으로 풀린다고요. 이게 보호예수가 이미 물량을 안 준 게 아니에요. 물량은 줬는데 이거는 유통 금지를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무상증자도 당연히 얘네도 혜택을 받아요. 자, 그런데 이게 뭐예요? 자, 보시면 지금 유통비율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약 1300만 주, 1300만 주가 지금 유통되는 주식에서 562만 주가 폭탄이 터진다고요. 주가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겠죠. 자, 그러면 24일 날 우리가 적어도 24일 날 전까진 매도해야 되는 건 일단 알았어요. 그런데 자, 이거 이제부터 보호예수 물량을 갖고 있는 쪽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이걸 봤어요. 근데 주가가 23일도 주가가 떨어졌어요. 자, 이 공간이 됐을 때 내가 여기서 매도하실 거예요?
안 하겠죠. 왜? 더즌 상승의 모멘텀은 굉장히 큽니다. 왜? 스테이블 코인이요. 이거 적어도 5년 호재예요. 왜? 일단 지금 민주당에서 발의를 했다라는데 지금 민주당의 집권기간이 언제예요? 5년 동안이잖아요. 근데 5년 동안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되고 나면 지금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이거를 드러낼 수가 있어요? 못 드러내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거 그냥 시대적 흐름이라고요. 즉 뭐예요? 이제부터는 폭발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더즌인데 이 공간에 내려왔을 때 내가 매도를 하겠어요? 안 하겠죠. 다만 그런 만큼 지금 23일 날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왜? 상식적으로 23일 날 주가가 올라 있어요. 24일 날 자기들이 어느 정도 매도세가 나오더라도 주가가 크게 떨어지지 않죠. 어차피 562만 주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전량 매도 안 돼요. 지금 전고점 부근인 만큼 일단은 일부의 보호예수 물량 출하는 기정적인 사실이고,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23일 날 상승을 하면 매도를 하든지 23일 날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23일까지 매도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만큼 내가 지금 이 부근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가 지금 주가가 내려가고 있을 때 내가 피눈물을 흘리게 될지 다시 한번 오를 날을 상상하면서 행복한 기다림을 할지는 지금부터 딱 이틀간의 대응이 정해준다고요. 그런 만큼 우리 이 준비 철저히 하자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그런 만큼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일단 오늘자에도 5일선을 지금 받고 올라서는 흐름이 나온 만큼, 자, 이대로 마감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다음 날짜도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 이때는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왜? 다음 거래일 월요일이잖아요. 다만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제가 무상증자 할 때도 더즌 이 공간에서 본주 물량 무조건 털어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주 물량을 안 털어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요? 이게 생각보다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알고 있어도 타이밍이란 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자, 월요일날 상승이 나온다고 칩시다. 상승이 나오는데 뭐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지금 제가 봤는데 흐름상 최고점은 23일 10시 45분쯤에 고점이 나올 거예요. 일단 믿겠어요? 못 믿죠. 그리고 그게 맞겠어요? 좀 맞으면 저도 놀랄 것 같긴 해요. 즉 뭐예요? 23일 이 하루만큼은 실시간 대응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런 만큼 오늘 중에서도 언제 일어날지는 모르는 만큼 우리는 반드시 이거에 대한 대비 이 이틀간만 열심히 하자라는 거고, 그 이후에 뭐예요? 주가 내려왔을 때 여기서 매수 쓸어 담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수익 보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 한 번으로 우리가 수익 보고 다시 한번 올라섰을 때 수익 보는 것처럼 이 준비를 해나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만큼 내가 더즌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010-4892-9671로 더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 도와드릴 건데, 자, 비용 받는 거 없습니다. 무료인 만큼 편하게 보내주시되 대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더즌 아침마다 제가 라이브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월요일, 화요일은 반드시 필수. 이 방에 들어와 있으면 이 방에 들어와 있는 분 들어올 때까지 계속 얘기할 거예요. 왜? 그만큼 지금 어떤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지를 반드시 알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이걸 알고 있어도 반은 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진짜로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순간이 있을 때 매도 타점 어디서 제일 먼저 공유돼요? 이 방에서 제일 먼저 공유돼요. 정보들 어디서 제일 많이 공유돼요? 여기서 제일 많이 공유돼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걸 첫 번째 목표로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내가 더즌 지금 진짜 한 주라도 들고 있다, 무조건 연락 주세요. 내가 이번에 내가 저때 팔 걸 왜 안 팔았지, 이 속상함 가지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연락 주시면, 자, 매일매일 라이브 참여해 주시는 거는 기본적으로 해주시면 너무 좋겠고요. 그런 만큼 이 방에서 라이브를 통해서 정보들을 통해서 제가 꼭 성공적인 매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지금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떤 선물이냐면, 자, 매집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국내장 힘들다 힘들다 해도 우리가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큰 수익 나와요. 예를 들면요, 한화오션, 조선주, 로봇주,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양자주도 있었고 원전도 정말 많았죠. 다들 수익 났어요. 어떻게 됐어요? 주가 날아갔잖아요. 자, 그런데 아니 그렇게 올라갈 거 미리 알고 있었으면 나도 샀지. 미리 알 수 있다면요. 자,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증자 관련 종목 잡아가자라는 거예요. 자, 증자 관련 종목이 굉장히 유리한 이유가 있어요. 자, 최근에 우리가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 우리 이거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어요. 1430원에 잡고 들어가서 우리가 매도한 게 11,600원인데 그러면 몇 퍼센트 상승이에요? 자, 800% 지금 상승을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 권리락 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했죠. 증자 비율 1대1이었어요. 그러면 내가 추가적인 물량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 수익이 800%가 아니죠. 1대1이니까 1600% 지금 수익을 본 거죠. 얼마 동안? 두 달 동안. 자, 옆에 있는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같은 경우도 자, 7월 달에 들어가서 1730원이었던 주가가 17,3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증자 비율 1대 0.55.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수익이 1000%가 끝이에요? 아니죠. 지금 추가적인 물량으로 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우리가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가 이 증자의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증자는 특징들이 있어요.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면 계획을 갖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죠?
양자 관련 섹터기도 하고 이 양자 관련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MOU 체결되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죠. 자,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셀리드 뭐 때문에요? 코로나 백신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 백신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특허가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즉 무슨 소리예요? 증자를 하기 전에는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히 준비돼 있다라는 거고, 이 호재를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고 확신드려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있는 구간이 보통 증자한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해요? 반감 사면서 주가가 내려앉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지지 테스트 완료되고 지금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런 만큼 지금부터 빨리 잡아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렇게 된다 했을 때 지금 목표 수익률 600% 이상 플러스 알파죠. 그런 만큼 우리 국내 장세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크게 올리셨으면 좋겠는데, 참여 방법 간단해요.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요? 제 번호로 주시면 돼요. 010-4892-9671 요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일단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 지금 잡아야 돼요. 이미 매집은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지금 잡아야 제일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런 만큼 수익 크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에 대한 오픈해드리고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내가 이 손실 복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어도 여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들 위해서 이벤트 준비했어요. 하단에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 누르시면 이 설문조사 창 뜰 건데, 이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혜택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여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연락처 적어주시고 성함이랑 닉네임, 그리고 나서 사연까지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적어주시고 제출하기까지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거 다 하는데 2분도 안 걸려요. 2분. 2분도 안 걸리는 만큼 꼭 반드시 참여하시고 이 밑에 보이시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1억 만들기나 히든 종목 아니면은 제가 라이브에서 말씀드리는 매집방, 이거는 제가 종목을 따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기존에 유료로 운영하고 있었잖아요. 그런 만큼 좀 비용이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2분만 딱 투자하셔서 저희한테 원하시는 이런 걸 원한다는 목소리도 내주시고 혜택 받아가셔서 수익도 내시고 손실 계좌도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